이 한상현 선수가 진짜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거든요.
저 한상현인데요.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신규 라이더, 복귀 라이더분들을 위한 그런 패키지가 등장을 했다고 해서 왔는데요. 자, 홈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환영해요 상자랑 뭐 각종 아이템을 준다고 되어 있고요. 게임을 접속하게 되면 이렇게 이벤트 상품을 획득하게 되는데요. 자, 이거를 제가 일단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그동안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들한테 정말 짜게 줬던 넥슨이기 때문에 과연 어떤 아이템을 줄지 일단 볼 거고요. 아이템 설명을 보면은 뭐 스피드 아이템, 캐릭터 플라잉 펫, 뭐 되게 많은 아이템들을 준다고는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래도 믿으면 안 됩니다. 왜냐? 어차피 넥슨을 믿게 되면은 또 데일 수도 있거든요. 자, 이 환영해요 상자에서는 총 6가지의 아이템을 획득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이거를 한번 까볼 거고요. 오늘 계정들이 여러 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얻은 아이템들은 흑기사랑 웨이브, 럭셔리오니 뭐 요런 아이템들인데 솔직히 좋지 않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분이 신규 유입 뉴비에다가 레벨이 0인데 흑기사를 갖고 있다는 건 이거는 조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이 아이템 지원에 들어가면 15일치 흑기사를 탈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다른 계정들을 다 만나볼 건데 다른 계정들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 거예요. 정말 이렇게 쓰레기들만 또 준다? 이러면은 넥슨은 또 다른 신뢰를 또 잃게 되는 거지.
가자.
자, 이렇게 이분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는 그런 계정이에요. 일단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웬만한 아이템들을 다 받을 거고요. 웬만한 아이템들을 받은 상황에서는 뭐 헬로 카트라이더, 저희가 기존에 리뷰를 했었던 카드지만 정말 안 좋았었습니다. 과연 이 환영해요 상자에선 어떤 아이템이 나와줄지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볼트 주는데? 잠깐만, 야, 이 계정 나쁘지 않은데? 볼트랑 베이모스? 아이템전에서의 베이모스 되게 중요하거든요?
가자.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신규 유저가 아닌 복귀 유저입니다. 레벨만 보면은 지금 레벨이 22죠? 타이칸하고 황금기사, 홍련 뭐 이 정도 있고 플라잉 펫도 어느 정도 맞춰져 있어서 이 정도 계정이면은 부담감이 없습니다. 자, 이거는 망했어요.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뉴비 계정입니다. 바로 가볼게요. 괜찮은데? 아니 또 이렇게 나와주면은 또 나쁘지는 않아요. 지금 드래곤 세이버와 이 베이모스 이 조합이 나쁘진 않거든요. 드래곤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되게 또 좋은 카트바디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계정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자.
지금 유저분들은 뭐 파라곤을 얻었다, 뭐 골든스톤 블레이드를 얻었다 이런 분들이 되게 있는데 지금 저희한테 아직 안 나오고 있잖아요. 아, 이게 문제가 조금 있어요 지금. 자, 환영해요 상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미쳤다. 야, 멘티스 뭐야? 야, 멘티스랑 데몰리션을 줬어. 야, 이러면은 바로 계정 살리고 들어가는 거지. 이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흑기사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바로 까볼게요. 아, 오, 근데 야, 플라잉 앰프 떴어. 잠깐만, 일단 카트바디가 이클립스 뜬 거는 망한 건데 지금 오히려 지금 플라잉 앰프는 이득을 봤다고 봐도 되죠? 근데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좀 그래요. 저도 안 타는 카트바디, 저도 안 갖는 카트바디입니다. 그 다음 계정 만나볼게요.
가자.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어떤 아이템이 나와줄지. 이번 계정 유저분도 복귀 유저고 카트바디가 흑기사밖에 없습니다. 아, 나 저 엉덩이 흔드는 캐릭터 또 나왔네. 저 기분 나쁜 캐릭터 저거. 아니 근데 여기에는 왜 또 이클립스야? 아, 왜 이클립스가 연속으로 나오는 거야 자꾸. 자, 이번 계정은 한삼변 저격용 캐릭터네요. 예, 저를 저격하시는 친구인데 제가 나름 이제 저격도 재밌게 하라고 카트바디도 좋은 카트바디 뽑아줄게요. 자, 이거는 이제 아이템전을 저격을 하라고 이제 데몰리션을 뽑아준 거고, 이 카트바디 타고 아이템전 저격 들어오면 됩니다. 바로 깔게요. 아니 근데 이게 맞나? 야, 아니 여기서 흰수랑 골스블 나온다며. 아니 난 진짜 본게 오늘 멘티스밖에 없다니깐요?
가자.
자, 이번 계정 가볼게요. 환영해요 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볼 때는 이거 진짜 잘 가라 상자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그냥 신규 유저든 복귀 유저든 오지 마라, 니네가 오든 말든 알바가 아니다, 살짝 그런 듯한. 자, 환영해요 상자 이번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정말 복귀 유저라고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파라곤과 플라잉펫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웬만한 R 시리즈들의 카트바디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분이에요. 와, 이분 골든스톤 블레이드도 있네. 자, 그러면 이분은 뭘 얻고 싶을 거냐? 흰소입니다. 흰소가 없어요. 와! 와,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이분 몬스터 없잖아. 아, 야, 여기서 몬스터도 나오네.
가자.
이 계정은 지금 없어요, 아무것도. 아, 근데 진짜 백기사 그만 보고 싶다, 얘는. 오케이, 이번 계정도 복귀 유저 계정 바로 그냥 갈게요. 망했어요. 아, 이제 진짜 화날라 그래.
가자.
바로 까봅시다, 여러분들. 바로 까봅시다. 이제는 진짜 지칩니다. 우와! 아니 그래, 좀 이렇게 줘 제발. 아니 중간은 가잖아 그래도 이렇게만 주면은. 아니 이렇게 셰퍼 주면은 중간이라도 간다니깐요. 근데 이제 골습을 주세요. 지금 우리가 좀 큰 걸 바라고 있는 거일 수도 있어, 넥슨한테는. 근데 우리는 큰, 와 잠깐만, 이 사람도 복귀 유저네.
아, 이켈랩스야! 어디 이거 우주인다. 뭐 이거 최근에 뿌렸던 캐릭터 아닙니까? 아니 여기 호랑사 또 웃는 거 봐. 아, 이거 진짜 미치겠네.
가자이.
바로 가보자. 지금 이 사람에게 있는 카트바디 연습 카트 골든세이버 9. 오케이. 그럼 내가 뭘 뽑아줘야 될지 딱 정했어. 하나, 둘, 골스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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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솔직히 좋아. 이 정도면 나쁘지는 않아요, 여러분들. 상타칩니다, 이 정도면은. 이번 계정 흰수 가자! 망했다. 오, 잠깐만. 앰프 나이스!
가자이.
내가 볼 때는 이거 진짜 오늘 안 나올 것 같아. 와, 태극! 이건 아니지가 아니라 애국심을. 네, 태극 좋습니다. 태극 좋아요. 아, 이거 국뽕 카트바디 아니겠습니까? 이 카트바디가 또 얼마나 좋은데, 여러분들. 자, 빠른 스겜 흰소 등장! 나쁘지 않습니다.
가자이.
오늘 시청자분들 계정만 20개 이상을 깠는데 흰소나 골든스톤 블레이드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라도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재윤이 형.
가자이.
자, 이분 계정에서는 하나, 둘, 셋. 와, 드디어 나왔다! 와! 아, 그래, 우리가 비록 흰소는 못 봤지만 그래, 골든스톤 블레이드는 건졌다, 이 계정에서. 그럼 됐다.
가자이.
대충 깔게요. 와, 씨, 미쳤다 이거! 자, 이 계정에서 만약 흰소가 나오면 진짜 내 거 흰소 삭제할 거고 영상에까지 공개할 겁니다. 과연!
가자이.
오늘의 영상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신규 유저와 복귀 유저를 위한 그런 상자를 만나봤는데요. 어떻게 보면 정말 해자고 어떻게 보면 정말 해자가 아닌데, 솔직히 말해서 이런 아이템들을 준다는 것 자체가 저는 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쉽게도 흰소는 만나보지 못했지만 나중에는 제가 꼭 뽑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끝!
가자이.